일월 십오일 은총의 숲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의 성경은 이사야 삼십칠 장입니다. 산헤립의 위협에서 구원받음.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주전 칠백일 년 예루살렘을 침공했습니다. 그는 랍사게를 보내어 항복하라고 위협을 합니다. 심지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욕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히스기야는 옷을 찢고 성전에 들어가 부하들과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습니다. 육 절 칠 절입니다. 너희가 들은 바 앗수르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하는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내 영을 그 속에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과연 하나님의 말씀대로 십팔만 오천 명이 죽임을 당하고 산헤립 왕은 급히 고국으로 돌아가서 그의 아들에게 살해당하고 맙니다. 그러면 히스기야는 어떤 기도를 드렸기에 하나님께 응답을 받았을까요? 히스기야는 자신의 허물과 죄악을 고백하며 기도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기도했습니다. 베옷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행위입니다. 자신을 낮추고 회개하는 모습입니다. 히스기야는 유다에 닥친 위기 상황 앞에 자신을 돌아보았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거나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를 낮추며 회개하는 히스기야의 기도를 하나님은 기뻐하셨습니다. 또한 히스기야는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의 기도 가운데 특이한 게 있습니다. 유다를 협박하는 편지를 하나님 앞에 펼쳐놓고 하나님께 아뢰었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외쳤던 것이지요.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하나님을 훼방한 모든 내용을 들으시고 보시라고 아뢰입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은 랍사게를 통하여 하나님의 명예를 땅에 떨어뜨리고 있는 것을 외면하지 마시라고 기도합니다. 히스기야의 기도 가운데 정말 배워야 할 대목이 이십 절에 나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히스기야의 기도는 자신이 처한 위기 상황만 해결받으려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모든 나라가 오직 주님만이 홀로 여호와이신 줄 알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정수는 문제 해결을 위한 기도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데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핍박과 환난 속에서도 복음을 더욱 담대하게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히스기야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가 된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앗수르 왕 산헤립으로부터 유다와 히스기야를 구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를 드릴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이름과 그의 나라를 위한 기도를 드림으로 구하지 않는 것까지도 응답받는 능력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